자, 여러분, 달님의 황금농장 오늘도 황금빛이 빛나는, 흰빛이 빛나는 금돌 예쁜 아이 데려갔고요. 이름이 그래도 끝없이 끝없이 새로운 아이를 나와요. 금다육은 그렇습니다. 근데 그 많은 아이를 볼 수 있는 환경이 안 되면 궁금하시니까 달님이한테, 달님 그 아이 이름이 어떤 아이예요? 혹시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하면 기억을 해뒀다가 여러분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 저도 알고 또 그 아이를 판매해서 또 여러분 갖고 싶은 분들에게 또 분양을 보내고 늘 같은 일상으로 살고 있는 달님이의 황금농장 시작합니다. 61번으로 갑니다. 곤진 자구예요, 여러분. 새 아이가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곤진 금빛 노란빛이 띄고 있는 아이인데요. 살짝 살짝 묻어 있습니다. 그래도 엄마도 입장이 크고 마지막 아이까지 3두가 되겠고요. 가격 12만원 하는 아이, 엄마 몸통까지 푹 같이 가늡니다. 그러면 한 11cm 나오고요. 애기들은 이 아이를 크기를 해볼게요. 한 3cm 정도 됩니다. 고온진 3두입니다. 61번으로 첫 인사를 드리는 아이, 가격 12만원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들어보셨을 수도 있어요. 가장 지금 또 빠르게 여러분의 마음을 사로잡는 아이입니다. 전체 얼굴 보여드릴게요. 스프레이드라는 아이입니다. 붉은 빛이 돌면서 특이합니다. 여러분, 새로운 이름을 가지고 온 아이가 여러분을 끊임없이 끊임없이 또 알게 되고 알아가는 과정인데 뚜렷하죠, 개성이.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이 스프레이드 달님 한번 영상을 찍어주세요 문의가 많았기 때문에 오늘은 내 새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가격대 약간 차이 나고요. 엄마 닮아서 아이는 너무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왔습니다. 보러 갈게요. 이번 아이 갑니다. 스프레이드예요. 가격 12만원. 예쁘죠? 특이하게 큰다고. 여기가 입장이 하나 좀 다쳤어요. 근데 다른 아이들 금상태 동글동글 한여성이 있는 아이, 색깔이 예쁜 아이 스프레이드 12만원에 데려갔습니다. 저 아이 한번 키워봐야지 하면은 오늘 기회 놓치지 마세요. 6cm 되는 아이입니다. 12만원. 62번 스프레이드입니다. 3번이에요. 얼굴이 조금 틀리지만 두 아이는 가격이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이를 데리고 가셔든 스프레이입니다. 가격 12만원. 63번 항공사진 보여드리고요. 아래 입장 숨어있는 입장까지 꼼꼼하게 보여드리려고 되도록이면 상세하게 촬영을 천천히 합니다.
사이즈는 5cm 나오는 아이 63번 되겠습니다. 스프레이드라네요. 4번 스프레이드 가격 17만원 됩니다. 달라요. 예쁜 거는 같고요. 아이들이 신비로운 거는 더할 나위 없습니다. 스프레이드 금빛 물결이 고스란히 녹 잎장에 앉아 있습니다. 8cm 되는 아이 64번입니다. 스프레이드 17만원 되겠습니다. 자구 군생을 여러분 판매를 웬만해서는 잘 안 해요. 그냥 생얼을 생얼이면 생얼, 또 철화면 철화를 하는데, 자구 군생은 또 이 자체로도 여러분 보고 싶어 하셔서 키워서 번식이라는 개념보다는 아우, 나는 적심을 아직 자신은 없는데 애들 뽀글뽀글 나와 있는 애들을 이렇게 구입하고 싶으시다는 분들도 많으세요. 그래서 종자 다양하게 군생으로 촬영을 한번 특집으로 해주면 안 되나요? <laughs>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 모으기는 좀 그렇지만 간간히 군생을 추가로 넣어 보겠습니다. 65번 마리아 금 사두입니다. 사이즈도 크고 내 아이가 이렇게 골고루 금이 들었어요. 하나이라도 이렇게 약하거나 강할 수는 있는데 이렇게 골고루 들어있는 사두입니다. 가격 8만원. 제일 큰 언니, 우리 집이 딸이 다섯이에요. 그래서 큰 언니, 둘째 언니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6cm 되는 아이 통으로 가니까 끝에서 끝으로 하면 한 10cm 나오네요. 65번 되겠습니다. 6번이에요. 새벽 별입니다. 새벽이란 단어도 왠지 생동감이 있고 뭔가 부지런한 느낌이 드는데 별이에요. 별은 그냥 여러분 이름만 들어도 사람한테 꿈을 꾸게 하죠. 하늘에 있는 별입니다. 전체 사이즈 금 상태 입장 좋아요. <laughs> 예뻐요. 6.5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66번 새벽별 가격 12만원 됩니다. 7번입니다. 여러분 달님이 유튜브는 어쨌든 보셔야 됩니다. 그 속에 숨은 보석이 늘 하나씩은 넣고요. 다른 아이들도 결코 보석에 뒤지지 않는 아이들로 넣습니다. 67번 원종 몰개인입니다. 가격 40만원이고요. 원종 몰개인 위쪽, 중간, 아래쪽 가격 대비 금이 그래도 잘 들어있는 아이로 데리고 나오려고 애를 써요. 40만원 됩니다. 67번이고요. 사이즈 6cm 원종 몰겐입니다. 1번으로 갈게요. 자옥이 이름 예쁘죠? 근데 아이는 더 예뻐요. 자옥이 아이 예뻐합니다. 가격은 착하잖아요. 특이하죠 여러분. 특이해요. 녹도 그렇고 금도 그렇고 아이가 가지고 있는 또 개성이 개성 만점 자옥이, 이름도 자옥이라네요. 6cm 됩니다. 68번 아이 되겠습니다. 예쁘다. 6번 아이는 블루 로즈입니다. 장미꽃을 좋아하는 달님. 근데 로즈가 종류가 많아요. 여러분 앞에 어떤 아이가 붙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개성이 달라집니다. 블루 로즈 가격 17만원 하는 아이 여러분 보고 계세요. 헷갈리기도 쉬워요. 여러분 다육이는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름도 비스무리한 아이도 있는데 하나의 가지고 있는 이름이 여러 개인 것도 있어요. 그리고 또 이름이 저 아이와 저 아이는 완전 다른데 이름을 또 로즈 또 같이 쓰는데 앞에가 또 다른 특징된 이름이 붙기는 하는데 같은 로즈라는데 완전히 달라지는 아이도 있고요. 그렇다면 헷갈리시면 어려우시면 수천 번 보면 됩니다. 수백 번 보면 됩니다. 여러분 언젠가는 여러분들의 눈에 들어오고 귀에 들어오고 심장에 박힙니다. 그러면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도 그 아이를 정확하게 알 수 있어요. 한 10.5 정도 블루로즈 70번 가격 17만원 됩니다. 그래도 큰 아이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보고 싶잖아요. 그죠? 또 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게 3D, 4D가 <laughs> 돼가지고 그냥 입체적으로 여러분에게 그대로 느껴지면 얼마나 좋을까요? 영상에 한계가 있습니다. 실물로는 여러분 항상 제가 말하듯이 기술이 달리미는 그냥 아이를 찍는 것밖에 없어요. 좀 더 입체적으로 또 말도 또 설명도 예쁘게 하면서 자세히 하면서 그러면 되는데 아이만 보여드리는 걸로도 여러분 충분한 감동을 받기 때문에 보고 또 보고 항공사진으로 전체 얼굴 다 보고 스프레드 여러분의 마음을 훔칠 겁니다. 훔쳐야 돼요. 느낌 오셔야 됩니다. 핫하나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스프레이드, 자오기, 원종몰겐, 블루로즈, 고운진, 새벽별 모두가 여러분 하나의 빠짐없이 귀하지 않은 아이가 없어요.
네, 영상을 꾸준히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그 마음이 전달됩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왜 모르겠어요? 그렇다면 돌려드리겠습니다. 같은 마음 이상으로요. 안녕히 계시고요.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